흠뻑 젖은 티셔츠에 양머리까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후에 현장을 찾았습니다. 어, 여기는 어, 울주군입니다. 울산 지역인데 음, 아파트에 왔고요. 어, 방에 설치할 건데 설치 한번 소개해드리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 발코니가 이쪽인데 여기 콘센트가 있고요. 요 콘센트의 왼쪽 편 여기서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공간이 조금 좁아서, 좁다기보다는 이게 그 촬영 거리가 짧아서 어, 사진하고 마무리한 후에 어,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음, 아, 이제 진짜 날씨가 덥긴 덥네요. <laughs> 저도 이제 반팔을 입고 일하기 시작했는데, 아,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어, 여기 방에 설치하다 보니까 뭐 특별한 제약사항은 없네요. 빠르게 설치가 완료됐고, 어, 설치가 완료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발코니 쪽이었죠. 이렇게 옆에 여기도 촬영 거리가 좀 가까워서 조금 줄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전체가 다 들어오죠. 이렇게 씨 원 기본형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안에 색상이 아주 화사하게 시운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번에는 이렇게 두 분이 앉을 수 있는 편백 의자와 테이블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차도 마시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 차 안전장치가 들어있는 바이메탈이 들어있는 곳이죠. 나중에 이제, 어, 온도가 갑자기 그 상승했을 때 전원을 끊어주는 장치죠. 그리고 참 한지가 붙어있는 문살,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우리 더운 열을 외부로 이제 바깥으로 방출해주는 그런 열 방출, 어, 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음, 조금 축소를 하니까 이게 좀 그 영상이 조금 이게 정상적인 사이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울주군의 설치 잘 마무리됐고요. 어, 내일 저희는 이제 또 킨텍스 나라장터 엑스포에 어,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서 어, 또 많은 분들께 소개를 좀 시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어, 현장 영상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어, 전시회장에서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다면 응원의 댓글도 좀 많이 부탁드리고 어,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